기차도 타고 자전거도 타고 여행도 하고, 이제는 여행도 친환경으로 지구를 가볍게 만드는 착한 여행, 에코레일 자전거 열차 함께 떠나실래요? 이른 아침 서울역, 형형색색 범상치 않은 복장들. 오늘 이렇게 이른 아침 모인 이유는 바로 라이딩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즐거운 주말맞아 떠나는 자전거 여행, 어떨 것 같으세요?
아주 즐겁고 상쾌할 것 같은데요.
오늘도 안전하고 즐겁고 멋지고 행복하게 하나 둘 셋 파이팅!
우렁찬 파이팅 소리가 끝나기 무섭게 그 모습 드러내는 에코레일 자전거 열차. 역시 그 이름답게 외관 아주 근사하죠?
외경이요? 아, 너무 멋있어요. 매력 있고요.
출발 전 한 줄로 서서 자전거를 싣는 사람들. 아니, 자전거 너무 애지중지하시는 거 아니에요?
옥천까지 가려면 안전하게 자전거를 보호해야 되니까요.
그렇다. 이제는 꽉 막힌 도로에서 힘 뺄 필요도, 비싼 거치대를 장착할 필요도 없다. 에코레일 자전거 열차가 엠티비 명소까지 운행하기 때문. 지난해 구월 경주 고적답사를 시작, 현재까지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에코레일 자전거 열차. 국내 최초 열차와 자전거의 절친 프로젝트. 계절별, 지역별, 노선별로 총 여섯 번 운영. 당일 상품으로 현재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코스는 섬진강, 옥천, 보령, 영월 네 개 코스가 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서울역처럼 매주 출발하는 것은 아니지만 부산역에서 출발하는 열차도 있으니 참고하시길. 서울역이든 부산역이든 전국 어디로든 운행 가능한 열차. 바로 에코레일 자전거 열차 되겠습니다. 그중 오늘 떠날 곳은 바로 옥천. 어머, 벌써들 신나셨네. 오늘 기대되시죠?
밤잠을 설칠 정도로 좋습니다.
일 박 이 일 코스 보고 금강 코스 보고 너무너무 가보고 싶었는데요. 이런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렇다. 얼마 전 공중파에 소개된 옥천 라이딩 코스. 그래서 오늘도 초만원, 이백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옥천으로 떠난다. 서울역을 출발, 영등포역, 수원역, 천안역을 거쳐 약 두 시간 이십 분을 달리면 오늘의 목적지 옥천에 도착한다. 먼저 애지중지 라이더들의 분신인 자전거 사뿐히 내려주시고. 아니 근데 총각, 이쁜 애인이 선크림 발라주는데 표정이 영 아닌 것 같은데? 본격적인 라이딩 전 옥천 공설운동장에서 점심을 먹는 사람들. 경치 좋고 공기 좋은 곳에서 먹으니 더 꿀맛이죠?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라이딩에 앞서 자전거 점검은 필수. 맛있는 점심으로 배도 두둑하게 채워 기분도 좋겠다. 자, 이제 슬슬 옥천의 풍경들을 감상해볼까요?
오늘 라이딩할 코스는 초중급자를 위한 금강 코스. 옥천역에서 장계관광지를 지나 안남면사무소, 원당교, 금강휴게소를 거쳐 다시 옥천역으로 돌아오는 총 오십육 킬로미터 약 세 시간 삼십 분 코스다. 옥천에는 금강 코스 외에도 약 팔십이 킬로미터 상급자를 위한 대청호 코스도 있으니 원하는 코스로 즐기면 된다. 공설운동장에서 장계관광지로 가는 길. 십이 킬로미터의 진초록 벚나무길이 펼쳐진다. 라이더들에게는 최고의 코스. 달리면서 만나는 진짜 자연. 지금 기분 어때요?
공기도 좋고요. 예, 이렇게 밖에 나와서 하니까 너무 기분도 좋네요.
평지에 익숙해질 즈음 등장한 난데없는 오르막길. 날은 덥고 올라가기는 힘들고 그 심정 한번 솔직하게 들어봅시다.
어, 이럴 줄 알았으면 안 올 뻔했는데. <laughs> 그래도 열심히 타야 되겠죠?
그럼요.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는 법. 바람에 몸을 맡긴 채 신나게 달리는데 잠시 쉬어 휴식을 즐기는 바로 이곳이 장계 관광지. 강 따라 산 따라 오늘 금강 코스 너무 좋죠?
어, 너무 기분이 상쾌하고 좋았어요.
코스는 뭐 아직 다 안 갔지만 지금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산과 강이 어울린 넉넉하고 포근한 풍경, 그 속에서 만날 수 있는 대한민국의 참모습. 장계 관광지를 지나 이제는 그야말로 자연이 살아 숨쉬는 흙길. 꼬불꼬불 흙길을 따라 이어지는 푸른 논, 그리고 다시 눈앞에 나타난 금강. 시원한 풍경에 가던 걸음 멈추고 사진 담기에 바쁜 사람들까지. 달리면서 만나는 진짜 옥천의 모습. 자, 지금 기분을 세 단어로 얘기하면?
캐, 상쾌, 통쾌합니다.
맞다! 함께하는 이들 덕분에 유쾌하고 싱그러운 자연에 상쾌하고 자전거를 타는 재미에 통쾌하고 여유, 낭만이 함께하는 진짜 아날로그 여행. 이만한 여행도 없겠죠?
옥천의 맑은 공기와 수려한 경치, 좋은 물, 좋습니다.
아름다운 옥천의 풍경을 달리다 보니 어느덧 도착한 원당교. 이쯤 되면 오늘 코스도 거의 마무리 단계. 무사히 코스를 완주하길 기대해봅니다. 옥천에 왔으니 반드시 먹어봐야 할 것이 있는데 자전거 곱게 일렬로 뉘어놓고 어디 가나 했더니 바로 이 도리뱅뱅이를 먹기 위해. 그 맛 어때요?
아, 이 진짜 상상했는데요. 아, 진짜 죽이네 완전히. 마지막까지 완주를 위하여!
무사히 끝난 옥천 금강 코스 라이딩. 모두의 마음속에 또 하나의 추억이 새겨지는 순간이겠죠?
아주 환상적인 코스로 아주 아주 그냥 즐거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이런 게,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자랑스럽고 진짜 좋았습니다.
소통이다.
친구다.
자전거 매니아들한테는 최고의 기회다.
건강에 좋은 지름길 같아요.
꽃길, 흙길, 언덕을 오르며 만나는 진짜 자연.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에코레일 자전거 열차. 아날로그 감성이 살아있는 그곳으로 함께 떠나요. 깜짝 정보! 에코레일 자전거 열차 코레일 홈페이지에서 일정 확인을. 서울과 수도권 주요역에서 항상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서울역을 출발, 섬진강, 옥천, 보령, 영월 등 유명 자전거 코스를 사만 원대 저렴한 가격으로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역에서 출발하는 에코레일 자전거 열차는 부산역과 다음 카페 코레일 부산역에서 자세한 일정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